아멘. 네, 여러분들은 그 사랑하는 사람이 있을까요? 뭐 연인이든 아니면 나의 가족이든 뭐 나의 반려견이든 반려묘, 어, 반려묘도 좋아요. 자, 여러분들은 그 사랑하는 그 뭐 주체라고 해볼까요? 뭐 반려 사람이라고 하기엔 견도 있고 묘도 있었으니까 생명체, 그 생명체를 위해서 여러분들은 무엇까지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너무 많은 걸 해주네. 어, 사진을 한번 보여주시겠어요? 혹시 준비됐을까요? 제가 요즘 어, 사진 없어도 된, 괜찮아요. 굉장히 푹 빠져 있는 애가 하나 있어요. 저희 집에 애기가 하나 있잖아요. 그래서 원래 좀 애기를 좀 띄워보면서 자랑 좀 해볼까 했는데 없어요. 네. 저는 사실 그 조아일이라는 애기한테 굉장히 푹 빠져 있어요. 지금 정말 많이 빠져 있어요. 물론 이제 아내랑도 굉장히 많은 행복한 시간들을 보냈고 어, 물론 그랬지만 사실 뭐 코로나로서 삼 년이라는 시간 동안 제대로 뭐 데이트 한번 해본 적 없고 같이 시간 보낸 적이 거의 없어요. 또 아내도 병원에서 일하는, 일하는 사람이다 보니까, 그러니까 강사님의 아내가 그 병원에서 일을 하는 사람이에요. 그러다 보니까 병원에서 제재가 좀 심했어요. 뭐 사 인, 뭐 그때 뭐 사 인인지 육 인인지 뭐 이상 집합 금지했을 때 아예 그냥 모임 자체를 금지했어요. 그냥 인원 자체에 제한을 두는 것이 아니라 병원에서는 모임 자체에 제한을 두었고 가족들도 만나지 말고 혹여나 그걸로 인하여서 코로나에 걸렸을 때에는 뭐 사직서를 써라. 좀 초강수를 뒀죠. 그래서 많은 시간 뭐 어딜 다니지도 못하고 돌아다니지도 못했어요. 또 강사님도 교회에서 일을 하는 사람이다 보니까 혹여나 코로나에 걸려서 다른 사람들한테 피해를 끼치면 안 되겠다라는 생각에 거의 교회, 집 이렇게만 왔다 갔다 했던 것 같아요. 물론 그럼에도 불구하고 충분히 좋은 시간들을 많이 보냈고 행복한 시간들을 굉장히 많이 보냈지만 요즘 조아일이라는 친구랑 그 시간을 보내면서 모든 것을 다 이겼어요. 제 능히 이겨냈어요. 아내가 어떤 프로그램을 좋아하냐면 사랑과 전쟁이라고 아세요? 그 막장 드라마가 있어요. 일단 이혼, 뭐 바람 기본이에요. 일단 기본적으로 깔고 가는 드라마예요.
그리고 연애 참견도 아세요, 여러분들? 어, 연애 참견을 또 굉장히 좋아해요. 또 최근에는 그 이혼, 이혼 관련된 뭐 예능 있는데, 어, 우리 이혼했어요. <laughs> 너 그런 거 보는구나. <laughs> 아, 근데 그걸 되게 즐겨 보세요. 그래서 항상 뭐 그런 거 볼 때마다 저는 사실 왜 보는지 모르겠어요. 막 그거 보면서 스트레스를 엄청 받아 하는데 굳이 그러면서까지 보는 이유는 모르겠어요. 음. 근데 꼭 그런 것들을 보면서 저한테 이렇게 대입을 해요. 내가 만약에 이런 상황이면 어떻게 할 거야? 내가 만약에 바람 피면 어떻게 할 거야? 그래서 저는 약간 가스라이팅 당한 것 같아요. 집에서 어, 정말 예수님 같아. 어떻게 이런 걸 다 참고 뭐 한마디도 안 하고, 뭐 저희 집은 제가 집안일을 다 해요. 설거지고 뭐 청소고 요리고 제가 다 해요. 근데 단 한 번도 아내한테 뭐 치워라라고 말을 한 적은 없어요. 어, 그냥 저는 그 원래 약간 좀 생긴 게 좀 약간 이렇게 좀 지저분하게 생겨서 그렇지, 저는 원래 청소하는 거 좋아하고 약간 그 정리정돈 돼 있는 걸 굉장히 선호하는 사람이라 여하튼 가스라이팅을 당한 것 같아요. 그냥 저는 원래 예수님처럼 살려고 뭐 이렇게 말을 안 하는 게 아니라 그냥 그 삶이 좋았던 건데, 예수님이 그렇게 말씀하시잖아요. 일흔 번뿐만 아니라 일흔일 번, 일, 일흔 번에 일곱 번, 일곱 배라도 용서하겠다라고. 용서해야 되지 않겠냐. 그래서 저도 그렇게 말했어요. 세 번까지는 바람을 봐줄 수 있다. 에, 세 번이나. 사실 그 이거는 제가 세 번이라고 말했던 거는 제가 같이 뭐 사랑과 전쟁이나 연애의 참견이나 보기를 전, 보기 전에는 어, 세 번 정도는 봐줄 수 있다라고 호기롭게 대답했는데, 저도 이 프로그램을 같이 가끔씩 볼 때마다 욕하고 있는 모습을 보면서 아, 세 번은 무슨 한 번도 안 되겠구나, 예, 라고 생각을 했는데, 저는 그래도 되게 세 번까지는 봐줄 의향이 있다라는 말이 되게 어, 뭔가 정말 아내를 사랑, 사랑하는 마음에 했었던 고백이라고 생각했어요. 근데 조아엘이 이걸 이겼어요. 심장까지 주실 수 있을 것 같아요. 조아엘이 아프면 어, 전 제가 죽어도 괜찮을 것 같아요. 진짜 그 정도로. 부모님들 다 공감하시잖아요. 예. 그렇다니까요. 우리 친구들 정말 복 받으신 분들이에요. 부모님들이 그렇다니까요. 여러분들은 어때요? 사랑하는 생명체를 위해서 어디까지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내 사랑하는 연인을 위해서, 연인까지는 사실은 좀 그렇게 좀 그렇지만 뭐, 뭐 어디까지 할 수 있을지 궁금하긴 해요. 그 사랑하는 동, 그 반려묘를 위해서 똥 닦아, 똥 닦아주는 거? 오케이.
오늘 말씀은요, 저번 주 니고데모와 예수님의 대화 스토리 이후에 계속적으로 이어지는 내용이에요. 우리를 창조하신 하나님께서 우리를 향해 무엇까지 내어주실 수 있는지가 오늘 본문에 나와요. 그 말씀을 통해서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그 하나님의 은혜를 받아 누리길 소망합니다. 저번 주 우리는 말씀을 통하여서 거듭남에 대해서 이야기를 했어요. 거듭남은 도대체 무엇인가? 자신의 욕심과 욕망에 의하여서 거듭남을 이해했고 또 거듭남을 이야기했었던 니고데모와는 달리 예수님께서는 어떻게 해요? 믿음의 주체는 오직 주님이어야 함을 고백하며 그것이 진정한 거듭남임을 말씀하셨어요. 그래서 주를 바라보는 것이, 주를 온전히 믿는 것이 건강한 신앙임을 전해주셨잖아요. 그리고 오늘의 말씀으로 예수님께서는 이어 말씀하세요. 자, 십육 절 우리 함께 읽어볼까요? 자, 요한복음 삼 장 십육 절 우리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이는 그를 믿는 자마다 멸망하지 않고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 아멘. 여러분, 하나님은 사랑하는 자를 향해서 무엇까지 우리에게 주셨나요? 여기에 벌써 십육 절서부터 결론이 나와요. 사랑하는 우리를 향하여서 무엇까지 주셨는지. 독생자를 우리에게 주셨다라는 거예요. 독생자를. 그러니까 자신의 아들을 주셨다라는 거예요. 대단하지 않아요? 예를 들어서 제가 정말 여러분들을 사랑해서 제 조하엘이라는 아이를 바치라고 하면 저는 아마 못했을 것 같아요. 아이까지, 제 목숨까지는 어떻게 했을 것 같은데 이 아이의 생명까지는 제가 차마 손대지 못했을 것 같아요. 근데 하나님은요, 우리를 너무 사랑하시 나머지 독생자 예수를 우리에게 주셨다라는 거예요. 근데 여러분, 이 독생자를 주셨다라는 이 말에 여러분들은 감흥이 있으신가요? 와, 미쳤다. 진짜 쩐다. 나를 사랑해서 독생자를 주셨다고? 미친 거 아니야? 대박인데? 라는 감흥이 단 한 번이라도 있었던 적이 있으신가요? 고작 나를 위해서 하나님께서 독생자를 보내셨대 라는 이 요한복음 삼 장 십육 절의 이 말씀이 여러분들의 심장을 아프게 한 적이 있나요? 여러분, 한번 바꿔서 생각해 볼까요? 제가 한번 다시 여러분들에게 만약에 성경 말씀에 이렇게 기록되어져 있었다라고 한번 생각하고 읽어드릴게요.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여러분들에게 백억을 통장 중에 입금했습니다. 반응이 다르지 않아요? 독생자를 주셨다라는 그 말에는 우리는 전혀 감흥이 없었지만 백억을 통장에 입금하셨다라는 말에 와, 아마 이것이 사실이었다라면 여러분들은 지금 설교고 나발이고 당장 뛰쳐나갔을 거예요. 이게 지금 뭐가 중요하겠어요? 이 말씀에 백억이 기록되었대. 그럼 당장 뛰어나갔겠죠. 통장부터 확인했겠죠. 그런데 애석하게도 오늘 말씀은 우리에게 백억을 허락했다라는 말이 단 한 번도 등장하지 않아요. 아쉬우십니까? 오히려 백억을 허락하기보다도 감흥도 없는 그 독생자를 우리에게 허락하셨다라는 거예요. 현실적으로 오늘날 우리에게 하나님께서는 너무나 사랑하시어 하나를 허락하신다라면 아마 백억을 달라고 또는 평생 아프지 않은 채 건강하게 살 수 있는 능력을 달라고 기도하지 않겠어요? 여러분들의 인생에 있어서 단 한 가지를 구하는 기도 제목이었다라면 그 독생자를 통한 구원보다는 백억, 천억 또는 평생의 건강을 요구하지 않겠어요? 그 어느 누가 우리가 독생자를 달라고 기도하겠어요? 하나님한테 그 하나를 구할 수 있는데 독생자의 예수를 나에게 주셔서 나에게 구원을 허락해 달라고 기도하겠냐는 거죠. 저도 동일했을 거예요. 여러분들뿐만 아니라 저에게도 은연중에 하나님께서 내가 너에게 하나를 줄게, 뭐든 구해봐. 그럼 아마 저는 돈을 구했을 거예요. 백억이요? 아니요, 저는 그 이상의 금액을 구했을지도 모르겠어요. 이렇게 생각할 때 우리를 사랑하시어 백억이 아니라 독생자를 주셨다라는 그것은 굉장히 어떻게 보면 좀 아쉬운 하나님의 선택이라고 생각이 들 것 같아요. 하지만 우리가 만약에 이 사실에 아쉬워한다라면 여러분, 우리는요 즉시 회개할 수 있어야 돼요. 저뿐만 아니라 이 사실에 아쉬워했다라면 우리는 회개해야 돼요. 우리가 독생자보다 백억에 더 큰 감흥을 가진다라는 것에 있어서 우리가 독생자 외에 세상의 어느 것에 있어서 더 큰 감흥을 가지는 것에 있어서 노진준 목사님께서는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죄인으로서 우리 자신의 절망적인 상태에 대한 인식이 없기 때문이다 라고 말이죠. 우리는 늘 성실히 살아가려고 노력을 하고 정직하게 살아가려고 노력하고 착하게 살아가려고 또 선하게 살아가려고 부단히 노력하지만 정작 우리의 원죄에 대해서 잊고 살아갈 때가 꽤나 많아요. 아담으로부터 우리가 원죄가 있었다라는 그 사실을 잊고 살아갈 때가 꽤나 많다는 거예요. 뿐만 아니라요, 우리가 자범죄를 통하여서 하나님의 마음을 아프게 한다라는 그 사실도 꽤나 많이 잊고 살아가요.
아담의 원죄뿐만 아니라 내가 지은 그 자범죄에 대한 그 사실도 우리는 많이 잊고 살아가요. 그리고 우리가 범한 그 자범죄에 인하여서 주어지는 결과에 크게 연연해 하지도 않는 것 같아요. 죄? 한 번쯤 범할 수 있지. 아, 이 죄? 아, 사람이 살다 보면 그럴 수도 있지. 아, 이렇게 하는 거? 아유, 쟤도 하는데 나는 한 번쯤은 괜찮아. 그래서 원죄나 자범죄가 해결되는 일에 우리는 크게 기뻐하지 않아요. 왜요? 그럴 수 있다고 생각하니까. 여러분 생각해 봅시다. 여러분들이 만약 죽을 병에 걸렸어요. 여러분들이 지금 암에 걸렸다라고 생각을 해봅시다. 지금 암, 뭐야, 그 폐암 말기예요. 이제 곧 죽어요. 한 달 뒤에 죽습니다. 여러분들에게 그 당장 한 달도 채 남지 않은 시간 속에서 여러분들에게 정말 필요한 게 무엇입니까? 그런 상황 속에서 우리가 한 달도 채 남지 않는 그러한 상황 속에서 여러분들에게 구찌 가방을 선물했어요. 필요하십니까? 에르메스 가방을 선물 받았어요. 필요하세요? 또는 나이키 한정판 신발을 받았다고 생각해 봅시다. 한 오천만 원 한대요. 감흥이 있을까요? 내 인생이 한 달도 채 남지 않았는데? 나 한 달 뒤에 곧 죽는데? 또는 내가 평소에 가지고 싶었던 맥북을 얻었어요. 감흥이 있을까요? 한 달도 채 남지 않았는데? 또는 편하게 살아야지, 이제라도 좀 편하게 살아봐 하고 한 이백 평 되는 저택을 선물 받았다고 생각해 봅시다. 감흥이 있겠냐는 거예요. 아마 어떠한 것을 주어도 여러분들의 삶에 있어서 감흥이 될 거는 단 하나도 없다는 거예요. 오히려 그런 상황 속에서는요, 그냥 의사가 여러분들 앞에 나아가서 회복할 수 있대요. 회복할 수 있는 길이 발견됐습니다. 약이 있어요. 회복할 수 있을 것 같아요. 그 말이 오히려 더 위로고 더 가장 큰 감흥을 주는 메리트 있는 선물 아니겠어요? 이처럼 오늘날 죄인으로 살아가는 우리를 향하여서 독생자 예수를 불러, 허락하심으로 말미암아 구원된 백성으로 탈바꿈하여 살아가시겠다고 하나님께서 말씀하시는데, 오히려 그 말에 우리가 아직도 감흥이 없다라면 우리는 우리의 신앙에 문제가 있음을 알고 회개하고 점검해 볼 필요가 있다는 거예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는 이러한 설교를 듣고 듣고 또 들어도 우리는 여전히 감흥이 없어요. 왜? 내 인생에 현실적으로 보여지는 게 아니기 때문에. 차라리 내 눈앞에 보여지는 것이었으면 차라리 감흥이라도, 차라리 감흥에 조금이라도 뭔가 느낌이 있었을 건데 보여지지 않으니까 백날 이렇게 말해도 우리에게는 전혀 감흥이 없다는 거예요. 그런 우리에게 진짜 필요한 게 뭡니까, 여러분? 감흥 하나 없는, 여전히 하나님보다 세상의 위로가 더 큰 도움이라 여기는 우리에게 정말 필요한 게 여러분 뭐예요? 시한부 환자에게 건강한 삶, 건강한 회복이 건강하게 회복될 것이라는 그 의사의 말 한마디가 필요하듯이 죄인된 우리에게는 죄를 벗어버리고 거, 저, 죄를 벗어버리고 거듭난 자로 살아갈 수 있다라는 그 희망의 메시지가 우리에게 정말 필요한 게 아니, 아니겠습니까? 우리에게 정말 필요한 건 그 독생자 예수 아니겠어요? 하나님은 그런 우리를 향해 지속적으로 또 우리를 향하여서 한결같이 독생자 예수를 보내주셨다라고 계속 기록해요. 구약과 신약을 통해서 지속적으로 이용하는 것이 우리의 죄를 위해서, 구원을 위해서 독생자 예수를 보내주셨다라고 이 성경 한 권에 지속적으로 이야기해요. 한결같이, 단 한 번도 백억에 대한 이야기 없이. 자, 십칠 절입니다. 이렇게 기록해요. 하나님이 그 아들을 세상에 보내신 것은 세상을 심판하려 하심이 아니요 그로 말미암아 세상이 구원을 받게 하려 하심이라. 여러분, 독생자가 이 땅 가운데 오신 이유가 무엇입니까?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가 이 땅 가운데 오신 이유가 뭐예요? 우리는 때론 분노의 하나님을 떠올리면서 믿지 않는 자들을 향해서 지옥불로 내몰아, 내몰아가시는 그런 흔한 뭔가 분노의 하나님을 굉장히 많이 떠올려요. 특히 어른들이 그래요. 그래요. 왜요? 예수 천국 불신 지옥이라는 소리를 정말 수도 없이 들었어요. 그래서 믿지 않는 자는 다 지옥에 간다 라는 프레임을 씌워놨어요. 그런데 오늘 십칠 절의 말씀을 보십시오. 예수님께서 오신 이유가 뭡니까? 너 안 믿어? 너 지옥. 너 믿어? 천국. 이러려고 오신 게 아니에요. 이분법적으로 딱 생각해가지고 믿지 않는 자와 믿는 자 생각해서 어, 너 믿었, 내가 왔는데 너 믿고 있네? 어, 너 천국이야. 너 안 믿고 있네? 너 지옥이야. 라고 말씀하시지 않는다는 거예요.
그가 이 땅에 오신 이유는요, 심판하고자 오신 게 아니라 십칠 절에 뭐래요? 구원하기 위해서 이 땅에 오셨다는 거예요. 믿지 않는 자들도 구원하기 위해서 이 땅 가운데 오셨다라는 거예요. 자, 십팔 절입니다. 어떻게 기록하죠? 그를 믿는 자는 심판을 받지 아니하는 것이요, 믿지 아니하는 자는 하나님의 독생자의 이름을 믿지 아니함으로 벌써 심판을 받은 것이니라. 십칠 절의 심판은 하나님의 아들이 독생자 예수가 이 땅에 오심을 믿지 않는 자들을 심판하시겠다는 게 아니에요. 믿지 아니함으로 정죄함 받는 것이 아니라 애당초 우리는 이미 정죄함 상태에 있었다라는 것을 의미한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십팔 절의 말씀이 뭐냐면요, 예수님께서 오셨어. 이 사실 믿니? 안 믿어? 넌 지금부터 그러면 정죄함 받아야 돼. 왜 안 믿어? 오셨다니까? 안 믿을 거야? 넌 지금부터 그런 죄인이야. 가 아니라는 거예요. 애당초 우리는 죄인이었고 정죄함 받아야 되는 자라는 거예요. 그런데 정작 우리는 정죄, 정죄함 상태에 있어야 된다라는 사실을 인정하지 않아요. 그리고 또 이해할 마음도 없고 오히려 받아들이지 않아요. 어, 난 괜찮아. 난 예수가 없어도 괜찮아. 라고 말하는 거라, 말한다는 거죠. 여러분, 인간은 인간이에요. 인간이 아무리 부유하고 능력이 뛰어나고 건강에 뭐 단 한 번도 나는 감기 한 번 걸린 적 없을 정도로 뭐 건강해. 그래도 인간은 인간이라는 거예요. 인간은 끝내 죽음을 맞이하게 돼요. 결국 죽어요. 불사의 인생을 산 사람은 없어요. 여러분들은 안 죽을 자신이 있어요? 우리는 그런 존재예요. 끝내 죽음을 맞이하게 된다는 거예요. 여기에 어느 누구도 불사의 삶을 살아낼 사람은 단 한 명도 없다는 거예요. 물론 하나님께서 에녹처럼 이렇게 들려 올려신지 않는 한 우리가 불사의 인생을 산다는 것은 불가능하다는 거예요. 특히나 이 땅에서 믿는 자나 믿지 않는 자나 그 어느 누구도, 즉 모든 인간은 결국엔 죽음을 맞이하게 돼요. 물론 그 죽음을 향하여서 나아감의 속도는 조금 다를 수 있어요. 혹시 모르죠. 다음 주에 제가 없을지도 모르는 거죠. 물론 그러겠다는 건 아니지만 하나님께서 허락하신 삶이 오늘까지였다면 저는 오늘로서 천국 가는 거예요.
여하튼 우리의 인생은 우리가 알 수 없지만 끝내 우리가 알 수 있는 것은 끝내 우리의 삶의 끝은 죽음이라는 거예요. 우리는 그 방향을 향하여서 걸어간다는 거죠. 죽음을 향해 걸어가는 우리를 향하여서 하나님께서는요, 한 줄기의 빛을 보내주셨어요. 그게 바로 독생자 예수라는 거죠. 여러분, 인간이 범할 수 있는 죄가 있다면 저 죄 중에 어떤 죄가 가장 큰 죄일 것 같아요? 여러분들이 지금까지 범한 죄 중에 가장 큰 죄는 뭐예요? 물론 저도 여러분들과 그, 그 나이 때 굉장히 많은 죄를 범했어요. 물론 그 중에 기억나는 것들이 많이 있지만 제가 여러분들에게 지금 이야기를 한다면 아마 사람, 사람 취급하지 아니할까 싶어서 하나 조금 아 이것까진 괜찮다 싶은 하나를 좀 이야기해보자면, 아, 괜찮진 않아요. 이 죄가 괜찮은 죄는 아니지만 강도사님이 중삼이었던 것 같아요. 나름 공부를 좀 했어요. 나름 그때 뭘 했냐면 외고를 준비했어요. 생긴 것과는 다르게 나름 공부를 조금 했어요. 조금. 나름 전교권에서 조금 놀고 있을 때였어요. 그러다 문득 슈퍼에서 라면을 훔쳤어요. 아직도 마음에 그게 남아요. 일회성으로 끝나지 않았기 때문에. 사람이 한 번 성공하니까 다음을 도전하게 돼요. 도전하다 끝내 즐기게 돼요. 죄가 그래요. 처음엔 되게 소심하게 툭 던져요. 근데 그 죄가요, 즐기게 만들어요. 나중 가서는 이 죄가 죄인지 몰라요. 엄청 큰 제 마음에 아직까지도 담고 있는, 그래서 강도사님이 돈을 벌게 됐을 때 진짜 그 슈퍼 가서 뭐든 다 샀어요. 내 뭔가 마음의 짐을 줄이려고. 그래도 마음에 남아있어요. 그분은 아는지 모르는지 모르겠어요. 근데 여하튼 마음에 계속 남아요. 근데 이보다 더 큰 죄가 뭔지 아세요, 여러분들? 이보다 더 큰 죄가 뭐냐면, 물론 뭐 우리가 상식적으로 생각하는 뭐 도둑질도 죄지만 강간도 있고 뭐 동성애도 사실 죄고요. 뭐 많은 죄들이 있지만 살인죄도 있고 많은 죄들이 있지만 그 중에 가장 큰 죄는, 하나님 보시기에 가장 악하고 가장 큰 죄는요, 여러분 명심하십시오. 우리가 범할 수 있는 죄 중에 가장 크고 악한 죄는 여호와 하나님을 떠나는 죄예요.
탕자가 범한 죄 중에 뭐 많이 죄, 많은 것들이 있죠. 아버지를 모욕한 것도 있어요. 그렇잖아요. 아버지, 어차피 나한테 유산 주셔야 되는 거 반 땅 떼서 나한테 주십시오. 뭐예요? 아빠 어차피 죽을 거잖아. 이거예요. 아빠 어차피 죽을 거잖아. 나한테 재산 미리 좀 땡겨줘. 얼마나 싹퉁바가지가 없어요. 또 어떤 죄를 지었어요? 그렇다고 뭐 그 재산을 뭐 올바르게 썼어요? 허랑방탕 썼잖아요. 얼마나 악해요. 근데 이보다 더 악, 이 탕자에게 있어서 가장 큰 죄가 뭔지 아세요? 아버지를 떠났다라는 게 가장 큰 죄라는 거예요. 사랑하는 청소년부 여러분, 우리를 정말 사랑하시는 하나님은요, 우리를 위해서 독생자를 보내주셨어요. 죄로 인하여서 죽어 마땅한 자를 살리시기 위해서 독생자를 보내주셨다는 거예요. 그런데 여전히 우리는 그 독생자를 보내주셨다라는 그 놀라운 사실에 감흥이 일도 없어요. 눈곱만치도 없다는 거예요. 머리로는 알아요. 나를 위해 이 땅에 오셨어. 그 나를 구원해 주셨어. 내가 예수님 때문에 천국 백성으로 살아갈 수 있게 됐어. 알아요. 머리로는. 하지만 내게 정작 큰 감흥이 없다는 거죠. 마음에 울림이 없다는 거예요. 아, 독생자. 어, 그 예수 나를 위해 오셨지. 알지. 나의 죄 때문에 오셨지. 알지. 로 끝난다는 거예요. 머리로는 정작 알지만, 머리, 머리로는 충분히 이해하지만 정작 내 마음에 울림을 주지 않는, 눈에 보이지 않기 때문에 상상 속의 인물로 지금 우리에게 예수는 인지되는 거 아닙니까? 바라옵기로는요, 여러분, 예수님께서 심판하러 오시러 온 것이 아니라 구원자로 오셨어요. 우리를 구원하시기 위해서 이 땅 가운데 오셨다는 거예요. 그 오신 그 예수 그리스도를 이제는 여러분 우리 마음속에 조금 간절히 모셨으면 좋겠어요. 나를 정말 사랑하셔서 보내주셨구나. 내가 지금 당장 죽어서 지옥에 가도 사실 뭐 상관없을 그런 존재임에도 불구하고 정말 나를 사랑하셔서 그 뜨거운 지옥불에서 다 힘들어하는 우리의 모습을 보기 힘드시기에 천국 백성으로 탈바꿈하시기 위해서, 구원하시기 위해서 정말 나를 사랑하시어 보내주셨구나. 머리로 알기보다는 정말 죄로 인해 죽음 가운데 빠져나오지 못해 허우적거리는 우리를 가, 건져내시고자 오신 그 생명의 빛 예수를 우리가 온전히 바라보면서 나아갔으면 좋겠어요. 정말 우리가 독생자 그 세 글자에 우리 마음 가운데 울림이 있었으면 좋겠어요. 아, 정말 나를 사랑하셨구나. 정말 나를 애틋하게 아끼셨구나. 그래서 정말 독생자 예수의 목숨까지도 내거셨구나. 이해하시는, 그리고 또 모시는, 내 마음 가운데 예수님을 모시는, 그로 인하여서 영원히 그 감흥 속에서 살아내시는, 지금까지는 정말 감흥 없는 그 독생자의 이름이었다면 이제는 정말 나에게 큰 감흥과 울림을 주는, 감동을 주는 그 독생자의 이름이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우리 이 시간